안녕하세요, 미니체리입니다. 오늘은 어, 하늘에서 용암이떨어진다 어, 이렇게 게임을 해볼 건데 엄청 재밌죠 이게. 음, 제 친구도 해보는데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럼 시, 지금 플레이 시작! 어, 안녕하세요. 제작자 제이씨에이 오 오 공 팔입니다. 러브 아이 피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제작한 맵으로 저작권상 문제는 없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하세요. 여기 떠주면 된다는 건가? 와, 하늘에서 용암이 떨어진다고? 레버를 내리고 떨어지세요. 주위에 렉이 걸립니다. 용암이 매우 빠른 속도로 떨어집니다.
셋이 뒤로 뒤로 와서 보세요.
아.
빨리 뒤로 와서 봐.
아, 아. 어, 나 생존이었어? 아, 진짜, 씨. 아, 진짜 이거. 아, 너 때문에 그렇지. 너 때문에, 씨. 야, 나, 너 때문에 그런 거거든? 하늘, 뭐라고? 저기서 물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일단 비상식량을 많이 챙겨둬야 되고, 아무것도 없고, 음, 일단 죽기 전에 이렇게 해놔야 되고, 음, 일단 검을 챙겨야 돼. 검, 검. 그리고 마법 부여대도 챙겨야 돼. 가자. 아니, 어디서 나왔지 내가? 아, 이거 안 좋잖아.
여기다가 일단 됐고, 저기서 용암이 떨... <gasps> 아, 어떡해. 빨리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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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 내 비상식량. 빨리 내 비상식량을 찾아야 돼. 이것도 필요하고. 어, 빨리 찾아야 돼. 빨리 찾아야 돼. 괜찮았으려나? 만약에. 아, 어떡해! 어, 나 죽을 것 같아. 어, 어떡해. 어떡해. 너무 다 탔어. 어, 거미만 한 마리 있고. 여기 죽여야 됐어.
사랑아, 괜찮아. 울지 마.
상초죠.
약 먹었잖아. 괜찮아, 이제. 괜찮아. 밥 먹자. 덥지? 아, 이거야. 안 돼.
<gasps> 어떡해. 빨리 가. 아, 어떡해. 어. 아, 근데 이것밖에 안 돼, 이게? 헐. 아, 하드. 어, 살았고. 어떡해, 저기서 떨어지고 있어. 이게 지금 용암에서 떨어진다라는 건 맞지만,
뭘 해버리잖아. 선생님은
으, 어. 음.
죄송해요.
아.
자, 오늘은 시간이 다 됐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은 집에 가고 선생님이 테라핀을 더 찾아볼게요.
네, 다시 갈게요. 아.
그리고 우리 유치원 복도에 있는 아주 멋진 빨간 상자가 뭐더라?
어휴, 물약, 물약.
그래요. 여러분이 잊어버렸던 물건이 뿅 하고 나타나게 하는 교실
빨간 투시.
지난번에 나의 열쇠고리를 자주 찾은 것처럼 다른 반 친구가 주워서
없고. 아니, 이, 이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또 찾아보기로 해요. 괜찮지, 혜나? 어, 그러게 뭐하러 나서. 선생님 알아서 하시겠지.
흥.
누가 엄마 딸 아니랄까봐 놔뒀는데는 일등이에요. 실례합니다. 아, 네, 어서 오세요. 혹시 여기 화장실에 벽에 있나요? 네?
어딜 맞춰보시게라. 맞춰봐라. 맞춰봐라. 맞춰봐라.
죄송한데요. 화장실 좀 쓸게요.
제또 빨리거든.
그러세요.
야, 나 제또 빨라.
주스는 되고요.
내가 이거 하나 써준다.
저기 건데 금방 해드릴 테니까 드시고 가세요.
메롱, 메롱. 메롱, 메롱. 메롱. 아! 아파.
손이 굉장히 아파서 볼일도 못 보고 화장실만 왔다 갔다 했다면서.
아, 안 되겠다. 그냥 창조적으로 해야겠다.
너네 안 아파? 나 안 아파. 어차피 지금은 엄마를 안 아프긴 뭐가
어, 빨리 찾아야 되는데.
지난번처럼 병원에서 실려가고 싶어? 빨리 갔다 와. 아, 싫단 말이야. 넌 왜 그래?
카드. 카드. 여기면 괜찮겠지?
좋은
어휴. 어휴.
아, 쟤야? 꽤 이쁘게 생겼네. 근데 좀 물 발랐나 보다. 이게
어, 물약 중에서 더 센 야간 투시 같은 거 없나? 음, 음. 아, 제가 지금 물약 마셨는데 지금 화면 안 보여요. 여러분 보이죠? 근데 제가 지금 안 보여요. 어디 갔지?
우리는 다 같이 찾았는데
어, 어디서 해야 되지?
응?
아, 미우. 어, 지금 진짜 안 보여요, 제가. 지금 안 보이는데. 어, 안 보이는데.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디 갔지? 아, 아, 어, 뭐야. 어, 뭐가 아픈 것 같은데? 뭐지? 아, 어. 용에, 그렇게 체리는, 그렇게 체리는 용암에 죽, 용암에 빠져 죽었다고 한다. 끝. 어, 어, 어. 안녕. 어.